안녕하세요. 저는 오픈 나눔방 팀장 김현희 권사입니다. 저희 팀은 아름다운 제주 땅에서 동행 일기를 쓰시며 변화된 삶을 누리고 계시는 증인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귀한 고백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사실 작년이 되게 어려운 시기였거든요. 기획일을 하고 싶어서 기획일을 이제 말단부터 시작해서 올라가고 있었는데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점점 갈수록 그 술 권유가 되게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너가 술을 안 마실 줄 알았으면 안 뽑았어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하시면서 그냥 새벽 3시까지 욕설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이 일을 너무 하고 싶었어서 참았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 너 이제도 안 마시면은 내가 잘라도 너는 할 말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로 <laughs> 잘하시더라고요. 술도 안 마시고 새벽 기도도 열심히 가고 나한테 왜 이러시나 막 이러면서 되게 괴로운 날들을 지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모였을 때 다 각자의 진짜 그 아픔과 고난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나누면서 되게 따뜻하게 해주시는 말들이 많았어요. 네, 되게 조언도 많이 받고 되게 마음이 힘들었을 때 그 방 안에서 에스오에스를 치면 같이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극복도 해나가고.
어린이 전도를 주로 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했었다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그전에도 같이 살았죠, 예수님하고. <laughs> 근데 내가 느끼질 못했던 거고, 근데 이제는 내가 인식을 하면서 의식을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힘든 줄 모르고 그냥 감사하면서 <laughs> 하게 되고, 지난 토요일 날 이제 학교 운동장에 들어가서 아이들을 만나야 되는데 너무 뜨거워서 아이들이 없었어요. 첫날은. 하나님 아이들을 만나야 복음을 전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지혜를 주세요. 그랬더니 전화번호가 생각이 나고 그 아이들한테 한번 연락해볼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전화를 해보라고 했더니 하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이들이 <laughs> 신나가지고. 지난 토요일 날은 이제 너무 비가 오니까 못 가겠다 <laughs> 그러다가 하나님 비가 그쳐야 운동장을 갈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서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 1시가 되니까 딱 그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예수님 만난 게 제일 큰 복이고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를 늘 생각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동행일기를 통해서 삶이 되게 어둠에서 이제 빛 가운데로 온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 어려웠던 일이 있었죠. 그 농장에서 이제 강도를 만나서 마음의 상처를 엄청 입어서 정말 하나님이 살려주셨거든요. 아마 그랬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저를 덮쳤는데 제 그 강도의 입속에다 손을 탁 집어넣고 내가 깔렸는데, 난 살아계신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 사람이야. 그 하나님이 너를 보고 있어. 나를 더 해하면 내 생명도 위험하지. 너 큰일 난다. 제가 선포를 해요. 눈을 딱 쳐다보고. 제가 그러면서 어디를 나가지를 못해. 겁이 나가지고. 몸만 봐도 뭐 딱 그런 느낌이고. 그러면서 제가 원두 생활을 해요. 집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 뭐 초인종 소리만 나도 다 놀래고 뭐 그냥 울음이 나오고 하니까. 그때 그런 원두 생활하는 도중에 제가 4월달에 예수동행 그 일기를 그거를 만나고 지금까지 이어오면서 그 아픈 이 기억이 주님을 전하는 데 쓰임을 받는구나. 하나님은 <laughs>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나는 너를 그렇게 해서라도 너를 쓰고 싶어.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부끄럽지 않고 그게 아프지 않고, 그래서 애지간한 거는 정말 다 넘어가는 <laughs> 좀 그런 담대함을 <laughs> 주셨어요. 그래서 맨날 늘 저는 너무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오늘이 제일 행복해요. 저는 그 얘기.
제주가 아름다운 이유는 자연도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 걷는 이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디에 있든지 그 아름다운 동행을 나눔방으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